안녕하세요. 청소년부 우리 목장 목원 김윤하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 주일 아침이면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지내왔습니다. 그렇게 교회에서 유치부, 초등부 시절을 보내며 벌써 이렇게 청소년부에 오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목자님을 비롯해 목원 언니들이 잘 챙겨주어 적응도 빨리 할 수 있었지만 지금 사춘기 시절을 보내며 예전과 다른 고민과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는 왜 나갈까? 이사로 집도 멀어졌는데 꼭 이 교회에 가야 하나 등등. 특히 주말까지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중학교에 올라가며 공부를 더 많이 하다 보니 학원 시간도 겹쳐서 시간 맞추기가 어렵기도 했습니다. 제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생각과 예배를 드리러 가는 기쁨보다 더 잘 수 없고 미리 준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방황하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려서부터 많이 듣던 찬양을 통해 신앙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어릴 때는 그냥 노래로만 들리던 찬양이 어느 순간 가사에 담긴 의미가 직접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상황과 형편에 너무나 맞는 찬양의 가사였기에 더 와닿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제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 믿음을 굳건히 잡을 수 있을지 알려주고 도와주는 좋은 길잡이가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게 되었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멀리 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부모님의 예수님이 아니라 이제는 저의 예수님이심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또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많을 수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나의 예수님, 나의 하나님의 계심은 잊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제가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세요. 이렇게 침례를 받게 해주신 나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